안녕하세요. 대구 JS카입니다. 이번 시공 차량은 DN8쏘나타 엣지 차량인데요. 고객님께서 신차 나오기 전에 한번 오셔서 이제 미리 예약을 하고 하셨어요. 자, 이렇게 나파 가죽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나파 가죽은 이렇게 주름이 없습니다. 주름이 없고 민무늬가 이제 나파 가죽이에요. 나파 가죽은 아무래도 질이 좀 더 좋고 가격 조금 더 비쌉니다. 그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빵빵하게 시공해 드렸고, 운전석과 조수석 옆에 이 부분 타고 내릴 때 많이 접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갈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 또 가죽으로 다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시공이 됩니다. 자, 헤드레스트 부분도 쿠션이 다 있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옆구리도 쿠션이 있기 때문에 앉으시면은 허리를 살짝 감싸줘서 아주 편합니다. 요거는 한번 해보셔야 돼요. 안 해보시면 절대 평생 모릅니다. 이렇게 타고 다니시면은 허리도 살짝 받쳐주고 엉덩이도 장시간 앉아있어도 엉덩이도 안 베깁니다. 우리가 그냥 의자, 나무 의자에 앉아있다가 방석 깔면은 좀 편하잖아요. 그런 느낌입니다. 원래는 이렇게 순정 상태에 쿠션이 없고 딱딱한 요건데 이렇게 변경되었습니다. 미리미리 예약을 하시고 오셔야지 빠른 시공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